안녕하세요. 시원스쿨 일본어 김수경입니다. 오늘 초급회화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바로 今日のお題 봅시다. 오늘은 칭찬하고 답하기, 그 다음에 사과하기라는 주제인데요. 방금 주제에서 보시다시피 여러분 오늘 우리 칭찬하는 표현 배울 거고요. 거기에 칭찬을 받았을 때 어떻게 대답하는지도 더불어 볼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사과하는 표현도 함께 공부한 다음에 이거 여러 번 말하는 연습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노 타이소로 시작해 봅시다. 여러분들은 칭찬 표현하면 어떤 게 생각나시나요? 저, 저는 되게 많이 하는 게 요런 거 정도 같은 것 같아요. 예쁘네요, 귀엽네요. 그리고 뭐 세련됐네요 라고 하는 거. 예, 우리말로는 조금 뭐라고 하죠? 촌스러울 수 있는데 세련됐네요 라고 하는 거 많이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있죠. 굉장해요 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멋지네요, 잘하네요 이런 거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요런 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일본어를 할 수 있을지 오늘 함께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은 今日の単語 오늘의 단어 봅시다. 이 칭찬하기 위해서 우리가 일단은 형용사를 많이 알아야 돼요. 처음에는 외모를 칭찬하는 형용사 한번 봅시다. 우리 배운 적 있습니다. 귀엽다라고 하는 게 먼저 나왔네요. 기억해 주세요. 이 두 개예요. 그래서 かわいい, かわいい라는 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멋있다 라고 하는 게 있네요. かっこいい, かっこいい라고 해서 이가 역시 두 개 있습니다. 이거는 처음 보니까 여러분도 한 번만 말해봤으면 좋겠어요. 시작이요. かっこいい. 오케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세련되다 라는 거 되겠습니다. 세련되다, 멋쟁이다, 멋스럽다 이런 거를 다 おしゃれだ, おしゃれだ 라고 합니다. 요것도 한 번만 말해주세요. おしゃれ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성격 칭찬하는 형용사는 요런 게 있습니다. 긍정적이다 라고 하는 거 여러분 한자식으로 肯定的だ 라고 하는 단어가 있긴 한데 칭찬하고 이럴 때는 보통 그냥 이런 식으로 가타카나, 어, 영어식으로 얘기하면 됩니다. 영어로 긍정적인 거 이런 거 뭐라고 해요? 그죠? 포지티브라고 하잖아요. 그거의 일본식 발음이 ポジティブだ입니다. ポジティブだ, ポジティブだ. 여러분도 한 번만 말해주세요. ポジティブだ. 오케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요거 배운 적 있죠? 솔직하다라고 해서 정직이라고 써있고 솔직하다라고 하는 거, 뭐 정직하다라고 해석하셔도 저는 상관이 없어요. 正直だ, 正直다. 네요. 오랜만에 봤으니까 얘도 한번 발음할까요? 正直다. 오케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성실하다 처음 봤죠? 우리, 우리 이거 誠実다. 한자어 그대로 誠実다 라고 발음합니다. 요거 두 번만 발음해보고 싶어요. 발음이 조금 어렵거든요. 시작이요. 誠実다. 한 번 더요. 誠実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능력 칭찬하는 형용사도 이런 게 있습니다. 이거 많이 아시죠? 굉장하다. すごい,すごい. 한 번만 말해볼까요? すごい. 오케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유창하다, 말 막 잘하는 것 같은 거 있잖아요. 외국어. 여러분처럼 이제 일본어 잘하는 그런 거, 유창한 거, ペラペラ다, ペラペラ다 라고 합니다. 이것도 발음 한번 해볼까요? ペラペラ다. 오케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잘하다 라고 하는 거 한자로 쓰면 상수라고 합니다. 하수 말고 상수거든요. 자, 상수는 발음이 작은 요예요. 그 다음에 장음 신경 써주시고 上手다, 上手다 라고 합니다. 요거 두 번 발음해 주세요. 上手다, 上手다. 오케이, 좋아요. 자, 그러면은 요 단어들을 가지고 우리가 본격적으로 이제 칭찬을 할 거거든요. 방금 했던 형용사의 뒤에 ですね 라고 붙이면 되는 겁니다. 가봅시다. 먼저 외모랑 성격 먼저 칭찬을 한번 해봅시다. 자, 여러분 감정을 넣어서 진짜 칭찬하는 것처럼 한번 말해보세요. 자, 먼저 귀엽네요 갈까요? 귀엽네요는 かわいいですね,かわいいですね 하시면 됩니다. 세 번만 천천히 말해볼까요? かわいいですね,かわいいですね. 귀엽네요. かわいいですね. 오케이, 좋아요. 다음 갑시다. 멋있네요 라고 하려면 かっこいいですね,かっこいいですね 하시면 됩니다. 세 번 말해주세요. かっこいいですね,かっこいいですね,かっこいいですね. 오케이, 좋아요. 계속해서 세련됐네요, 멋있네요, 멋쟁이시네요 이런 느낌. おしゃれですね,おしゃれですね. 여러분도 말해볼까요? おしゃれですね. 세련됐네요. おしゃれですね. 한 번 더. おしゃれですね. 오케이, 좋아요. 자, 계속해서 긍정적이네요. 또 한번 칭찬해 봅시다. ポジティブですね.ポジティブですね. 해볼까요? 세 번. ポジティブですね.ポジティブですね.ポジティブですね. 오케이, 좋아요. 계속해서 솔직하네요. 갑시다. 正直ですね.正直ですね. 세 번 해주세요. 正直ですね.正直です네. 正直ですね. 오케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성실하네요. 誠実ですね.誠実ですね. 해볼까요? 誠実ですね.誠実ですね.誠実ですね. 오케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칭찬을 받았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대답하면 될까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상대방의 칭찬을 받아들이고 고마워요 라고 하시면 됩니다. 고마워요 뭐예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라고 하시면 됩니다. 한 번만 말할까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케이, 좋아요. 자, 요런 칭찬에는 또 겸손을 이렇게 떨면서 대답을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아유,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라고 하면서 얘기를 하려면 이해도 괜찮은데 이해보다 좀 이렇게 짧게 말하려면 그냥 이야 라고 하면 되거든요. 그것을 이야, 그 다음에 そんなことないです. 그렇지 않아요 라고 이제 겸손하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야, そんなことないです. 이야, そんなことないです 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 천천히 말해볼까요? 시작이요. 이야, そんなことないです. 한 번 더요. 이야, そんなことないです. 정말로 겸손한 척 하면서 다시 한 번만요. 이야, そんなことないです. 오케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대답하실 수 있는데 어느 대답을 하실지는 여러분들이 골라주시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번에는 능력을 칭찬을 해봅시다. 능력 칭찬하는 것도 세 개 있습니다. 역시 ですね 붙이면 되는데요. 유창하네요. ペラペラですね 하면 됩니다. ペラペラですね. 세 번 말해볼까요? ペラペラですね.ペラペラですね.ペラペラですね. 오케이, 좋습니다. 잘하네요. 上手ですね.上手ですね. 세 번 말해주세요. 上手ですね.上手ですね.上手ですね. 오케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굉장하네요. すごいですね.すごいですね. 세 번 말해볼까요? 진짜 굉장하다가 놀라셔야 돼요. 시작. すごいですね.すごいですね.すごいですね. 오케이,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능력 같은 거 보통 칭찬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대답은 어떻게 하면 되냐라고 하면은 역시 또 두 가지로 나누어서 내가 받아들일 거예요. 음, 고마워요 라고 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말씀해 주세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하시면 되고요. 난 또 겸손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해야겠다 라고 할 때는 아니에요. 아직 멀었어요. 라고 하면 됩니다. 그거에 해당하는 게 일단 아니에요가 아까 봤었던 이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마다라고 하는 게 아직이란 뜻이거든요. 그걸 두 번 얘기하는 거예요. 마다 마다. 그 다음에 데스에서 아니에요. 아직 아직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멀었어요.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이야 마다 마다 데스. 이야 마다 마다 데스. 세 번 말해주세요. 시작이요. 이야 마다 마다 데스. 이야 마다 마다 데스. 이야 마다 마다 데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역시 대답은 여러분들이 둘 중에 하나 골라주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칭찬하고 답하는 거 배웠습니다. 조금만 더 나아가서 사과 표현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는 사과 표현 있어요. 그죠? 그거 말고 다른 것도 볼 거니까 잘 봐주세요. 일단은 미안해요, 미안합니다 이런 거에 해당하는 게 요런 게 있습니다. 고멘나사이, 고멘나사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자, 이 고멘나사이라고 하는 거에 맨 부분이 뭐냐면은 한자로 쓰면 면자거든요. 면. 면 써서 멘즈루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요거는 외우시는 거 아니에요. 그냥 설명드리는 거예요. 야, 이게 원래 뜻이 용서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뜻을 살펴보면 용서해 주세요 라는 느낌의 미안해요 인 겁니다. 자, 미안해요. 고멘나사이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도 같이 발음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미안해요가 고멘나사이 되겠습니다. 자, 그거에 이제 반말이 되겠어요. 고멘 하면 미안 이런 게 되겠습니다. 발음 한번 해봐 주세요. 미안은 고멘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 두 가지 다시 한번 볼까요? 자, 미안해요는 뭐라고 한다고요? 고멘나사이. 미안은요, 고멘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요거 다시 한번 감정 넣어서 진짜 미안한 것처럼 한번 말해볼까요? 미안해요 뭐라고 한다고요? 고멘나사이. 미안 하려면 고멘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는 이제 미안해요, 미안합니다가 하나 더 있는데 우리 예전에 잠깐 봤었어요. 스미마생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자, 스미마생에는 사실은 이런 뜻이 들어있어요. 저 스미 부분이 원래 스마나이, 스무, 스마나이 이런 게 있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끝나지 않는다, 해결되지 않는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안에 뜻, 들어있는 뜻은 사과하는 것만으로는 끝나지 않을 일을 했습니다. 이렇게 무서운 거창한 뜻이 들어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미안해요, 미안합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한 번만 발음해 볼까요? 스미마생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방금 전에 지금 세 개 정도의, 그죠? ごめんなさい,ごめん,すみません이 있었습니다. 요거가 어떤 느낌이냐라고 하려면 뭔가 약간 조금 제일 그나마 정중하다라는 느낌이 すみません, 그거보다 약간 가볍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게 ごめんなさい, 그 다음에 반말이니까 이거는 제일 그냥 미안 이런 게 되겠죠. 그죠? すみません,ごめんなさい,ごめん 이런 식으로 밑으로 내려갈수록 조금 가볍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과할 때 제스처 같은 게 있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랑 일본 사람들이랑 얼마나 다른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정말로 죽을 죄를 졌습니다라고 사과하는 느낌의 일본인 특유의 이 도게자라고 해서 무릎 꿇는 게 있거든요. 무릎 꿇고 정말로 에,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는 제스처가 있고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죄송합니다 라는 게 있고, 아니면 이거는 친구끼리 쓰고 막 많이 쓰는 거거든요. 이렇게 두 손 합장하고 아, ごめん 이런 식으로 많이 말을 합니다. 자, 이런 사과 제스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이제 練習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진 이런 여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뭐라고 칭찬을 하실지 모르겠네요. 귀엽네요 라고 한번 칭찬을 해볼까요? 어떻게 하면 돼요? 그렇습니다. かわいいですね 하면 되고요. 자, 이분이 뭐라고 대답을 했을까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자, 기억나시나 모르겠네요. 어떻게 하면 되죠? 이야, 그렇죠. そんなことないです 하면 되는 거였습니다. 한 번씩 말해볼까요? 시작. かわいいですね. いや、そんなことないです. 오케이. 다음 칭찬해 봅시다. 어, 기억나십니까? 긍정적이네요. 가타카나로 어떻게 하면 돼요? 그렇죠. ポジティブですね 하시면 되고요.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고마워요 라고 했네요. 뭐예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하시면 되겠네요. 한 번씩 말해볼까요? 시작이요. ポジティブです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케이. 다음 칭찬해 봅시다. 오, 가수 같은 분이 있네요. 잘하시네요. 노래 잘한다고 칭찬을 할 거예요. 잘하시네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상수였는데. 음, 上手ですね 입니다. 대답을 이분이 어떻게 했을까요? 고마워요 라고 했네요. 대답은 그렇죠. 요거 되겠습니다. 한 번씩 말해볼까요? 上手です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케이.
자, 다음 이제 칭찬을 해볼 건데요. 유창하네요 라고 칭찬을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ペラペラですね 이고요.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아, 아니에요. 아직 멀었어요. 겸손 표현. 야, まだまだです 하시면 되는 거네요. 자, 이것도 한번 말해볼까요? 시작. ペラペラですね。いや、まだまだです. 오케이. 자, 테니스 치시는 분이 있습니다. 굉장하네요 라고 칭찬해 볼까요? すごいですね. 대답은 고마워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케이, 한 번씩 또 말해봅시다. すごいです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사과를 해볼까요? 미안해요. 처음에 배웠던 거. 그렇죠. ごめんなさい입니다. ごめんなさい 한번 말해볼까요? ごめんなさい입니다. 표정이 엄청 불쌍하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한 번 사과합시다. 미안합니다. 두 번째로 배운 거. 그렇죠. すみません입니다. すみません 한번 다시 해볼까요? すみません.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연습 끝났습니다. やってみよう로 계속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기무라 와타시 등장했습니다. 오늘 내용은 뭐냐면요. 일단은 私가 먼저 시작합니다. 오늘 칭찬 표현 막 합니다. 기무라 씨 오늘 멋있네요. 그랬더니 고마워요 라고 했어요. 어, 멋있어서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오늘 데이트인 거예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랬더니 아니에요. 데이트 아니에요. 저 여자친구 없어요. 라고 얘기했어요. 예, 그랬더니 그래요? 미안해요. 라고 했고요. 아니요. 괜찮아요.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 우리 이제 일본어로 한번 바꿔봅시다. 기무라 씨 오늘 멋있네요 라고 할 거예요. 기무라 상. 그 다음에 오늘이라고 하는 게 今日 되겠습니다. 今日. 음. 그 다음에 그렇죠. かっこいいですね. 기무라さん今日かっこいいですね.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예, 여러분도 한번 말해볼까요? 칭찬. 기무라 씨 칭찬해 줍시다. 시작. 기무라さん今日かっこいいですね. 한 번 더요. 기무라さん今日かっこいいですね. 오케이. 고마워요 해볼까요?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건 한 번만 말합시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데이트예요? 데이트 해요 라고 예, 우리말은 좀 그게 자연스러울 수 있는데 일본어는 이런 식으로는 데이트예요 명사로 많이 얘기합니다. 데이트 발음 어떻게 할까요? 일본어로? 그렇습니다. デート입니다. デート 장음 있어요. デートですか?デートですか? 한 번만 말해볼까요? デートですか? 아, 한 번 더 해야겠네요. デートですか? 오케이.
아니요, 데이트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돼요? 아니요. 이에 데이트 아니에요. 명사니까. 그렇죠. デートじゃないです。いいえ、デートじゃないです。いいえ、デートじゃないです。 여러분들 말해볼까요? いいえ、デートじゃないです。 한 번 더요. いいえ、デートじゃないです。 라고 했어요. 그리고 나서 저 여자친구 없어요 라고 했어요. 자, 일단은 저, 기무라 씨는 항상 저를 뭐라고 표현해요? 그렇죠. 僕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자친구는 우리 배운 적 없는데 여러분 아는 단어예요. 우리 옛날에 그녀라는 거 배웠잖아요. 그녀가 여자친구란 뜻도 됩니다. 기억나시나요? 뭐였는지? 오케이. 彼女. 그 다음에 없습니다. 우리 아직 안 배웠는데 앞으로 에, 배울 거예요. 오늘 그냥 이렇게 에, 외워둡시다. 없어요 라고 설명하는 겁니다. いないんです. 없어요. いないんです입니다. 자, 僕彼女いないんです。僕彼女いないんです。 한번 말해볼까요? 僕彼女いないんです。 한 번 더. 僕彼女いないんです。 오케이. 자, 그래요. 미안해요 합시다. 자, 그래요는 そうですか. 미안해요 가벼운 걸로 오케이. ごめんなさい 합시다. 아니에요. 괜찮아요 합시다. 아니에요. 이에 괜찮아요. 여러분 뭘까요? 응. 大丈夫です입니다. 大丈夫です。いいえ、大丈夫です。 이거 두 번 말해볼까요? いいえ、大丈夫です。 한 번 더. いいえ、大丈夫です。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만들어보고 연습해봤는데 그럼 역할 나눠서 한번 해볼까요? 제가 私 할게요. 여러분들이 기무라 해주세요. 집중해주세요. 갑니다. 木村さん、今日かっこいいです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デートですか？いいえ、デートじゃないんです。僕、彼女いないんです。そうですか、ごめんなさい。いいえ、大丈夫です。 오케이, 좋아요. 바꿔서 해봅시다. 여러분들이 私, 제가 기무라입니다. 시작해주세요. 木村さん、今日かっこいいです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デートですか？いいえ、デートじゃないです。僕、彼女いないんです。そうですか。ごめんなさい。いいえ、大丈夫です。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やってみよう까지 해보았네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今日のおさらい를 좀 해봅시다. 오늘 이런 거 배웠었는데 엄청 많았네요. 한 번씩 쭉쭉 가봅시다. 귀엽네요. かわいいですね. 멋있네요. かっこいいですね. 세련됐네요. おしゃれですね. 유창하네요. ペラペラですね. 잘하네요. 上手ですね. 굉장하네요. すごいですね. 긍정적이네요. ポジティブですね. 솔직하네요. 正直ですね. 성실하네요. 誠実ですね. 오케이, 좋습니다. 이런 거 했습니다, 여러분. 요거 요거 많이 사용하셔서 외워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대답 표현. 긍정하려면 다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무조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그 다음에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어떻게 해요? いや、そんなことないです. 아니에요. 멀었어요. いや、まだまだです. 오케이, 좋습니다. 요것도 예, 외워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사과 표현 세 개가 있었습니다. 하나하나씩 말해봅시다. 뭐뭐뭐. すみません、ごめんなさい、ごめん. 오케이, 좋습니다. 요것도 외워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明日の授業입니다. 자, 다음 강 십오 강인데요. 존재에 대해서 묻고 답하기를 우리가 배울 겁니다. 우리 아까 전에 彼女,僕彼女いないんです 했었잖아요. 그거에 해당하는 이 부분을 다음 강에서 이제 배울 겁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ではまた.